참 여러 왕이 한꺼번에 이 구절 속에 등장합니다. 북이스라엘 왕들이 5명의 왕이 등장하죠. 스가랴, 살룸, 므나헴, 브가히야, 그리고 베가. 이 5명이 북이스라엘 왕으로서 통치한 기간이 총 모두 합쳐서 32년 7개월이라고 합니다. 32년 7개월 동안 5 왕이 바뀌었죠. 그 중에서 살룸이라는 왕은 얼마나 있었을까요? 한 달. 한 달밖에 없었고요. 또한 베가는 20년간. 그 중에서 5명의 왕 중에 4명의 왕이 살해를 당했습니다. 제 수명에 못 죽었다는 얘기죠. 살해를 당했습니다. 스가랴는 살룸에게 살해를 당했고, 살룸은 므나헴에게 살해를 당했고, 물론 므나헴은 자신의 아들 브가히야에게 왕위를 물려줬지만 무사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5 왕 중에서 피를 흘리지 않고 왕권을 잡은 사람은 그 네 번째 왕인 브가히야 한 명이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브가히야도 어떻게 돼요? 나중에 베가한테 살해당합니다. 그리고 베가가 왕이 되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 이것이 단순히 한 왕이 누군가에게 살해를 당하고 왕권이 뺏기고 하는 것으로 그치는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북이스라엘이 얼마나 혼란스러웠는지, 얼마나 위기 속에 있었는지, 심지어 위기를 극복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았다라는 사실. 근데 우리가 본문을 쭉 읽어보면서 아시겠지만 이 왕들의 기록에 보면은 공통적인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이미 눈치채셨을 것 같습니다. 북이스라엘 왕하면 항상 떠나지 않는 구절. 이 5 왕들뿐만 아니라 그 앞서 북이스라엘 왕들에게 있어서 항상 나오는, 거의 나오는, 안 나오는 왕도 있었죠. 거의 나오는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좋지 않은 구절이죠. 여로보암의 죄라는 것입니다. 그의 평생에 여로보암에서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 여러분, 이 여로보암의 죄라는 게 뭘까요? 그 전에 먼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 수요예배를 통해서 함께 나누었던, 요번에 나누었던 열왕기는요, 열왕기 상하로 나눠졌지만 원래는 하나의 책이죠. 그런데 분명한 이 성경 열왕기가 기록된 목적이 있습니다. 괜히 이 역사를 기록한 것이 아니에요. 역사에는 항상 그 목적성을 가지고 있죠. 그것은 뭐냐면 이스라엘이, 즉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은 남유다, 북이스라엘 다 포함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왜 멸망했는가라는 것이죠. 왜 멸망했는가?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이라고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 민족이, 이 나라가 왜 망했는가? 그것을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쭉 살펴본 것이, 거기에 응답해 주는 것이 바로 열왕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열왕기를 읽을 때 그래서 어느 왕이 훌륭한가라는 내용도 함께 읽어야 되겠지만은 무엇보다도 이스라엘이 어떠한 죄악 때문에 그 죄악이 어떻게 시작돼서 어떻게 연결되어서 어떻게 확장되어 결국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멸망하게 하였는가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이죠. 특히 가장 많이 등장하는 분열기 이후로 등장하는 구절이 바로 여로보암의 죄라는 이 구절입니다. 여로보암의 죄는 여러분도 이미 아시는 내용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여로보암이 지은 죄이지요. 그 죄가 계속해서 끊이지 아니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해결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선조가 그 시작하는 사람이 어떠한 시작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선한 영향력이 계속 유지되면 좋은데 악한 것은 그 뿌리가 참 깊고 쉽게 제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에게 가장 큰 고민거리는 그거였습니다. 남유다에, 즉 예루살렘의 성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다스리는 북이스라엘이 아무리 이스라엘의 더 많은 지파들이 모인 더 넓은 땅을 차지했다 할지라도 결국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기만 되면 어떻게 돼요? 예루살렘 성전으로 간다는 거예요. 지금이야 르호보암에 대한 불만이 가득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져서 자기를 따르지만 자기 통치 아래에 있지만 사람 마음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 아닙니까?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의 불만이 또 다른 불만으로 인해서 도리어 입장이 역전되는 경우도 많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항상 이 사람은 이 르호보암은 불안한 것이죠. 여로보암은 불안한 것이죠. 그래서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에 있는 백성들이 남유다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즉 자기의 통치의 안정성을 위해서 자기 마음대로 예루살렘 성전을 대신할 수 있는 제사 장소를 단과 베델에 설치합니다. 그리고 거기다 금송아지를 만들죠. 그러면서 이것이 하나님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예루살렘 성전과는 뭔가 다른, 굳이 가지 않아도 되는 확실한 뭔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뿐만이 아니죠. 이 금송아지, 즉 이 여호와께 빌면, 원하면은, 간구하면 응답이 이루어진다, 이런 식으로도 많이 얘기하고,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절기도 마음대로 바꿔버리고 제사장도 어떻게 해요? 자기 마음대로 세워버리는 것이죠.
뭐 절기를 바꾸는 것, 또 제사장을 하나님의 명령이 아닌 그 모든 것 자기들 마음대로 세운 것, 이런 것들, 베델과 단에 예루살렘 성전을 대신할 장소를 만들어 버리는 것, 이 모든 것들의 목적은 뭐였어요? 하나님이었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였어요? 아니잖아요. 자기 왕권을 위해서였어요. 자기 왕권을 위해서. 이게 여로보암의 죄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여로보암의 죄라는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자기 목적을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이 죄를 벗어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심각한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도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에게 한 부자 청년이 다가왔죠. 그래서 구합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제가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때 뭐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지키며 살았느냐? 율법을 철저히 지키며 선행을 이웃을 도우며 살아왔습니다. 예수님 뭐라고 그러십니까? 잘하였다. 그런데 너는 이제부터 어떻게 하라고요? 너의 모든 것을 팔아서 이웃에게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그러자 부자 청년은 어떻게 합니까? 상심해서 돌아가죠. 이게 여로보암의 죄입니다. 무슨 얘기냐고요? 그 청년이 율법을 지키고 선행을 하고 영생을 구하는 목적이 어디에 있어요? 자기를 위해서예요. 자기를 위해서. 내가 좀 더 편안하게 살고, 좀 더 많은 것을 누리고 살고, 좀 더 오래 살고 싶고, 그런 삶이 목적이었던 거예요. 즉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이유가, 목적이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라 자기를 위한 것에 있었다니까요. 제사를 드린 이유도. 이게 여로보암의 죄입니다. 내 신앙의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과 행복을 위한 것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이 죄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결국은 어떻게 북이스라엘은 이 죄로 말미암아서 멸망당했다라는 것이죠. 신앙이 목적이 아니라 신앙을 통해서 이용해서 뭔가 얻을 수 있는 바로 그것이 목적이 되는 종교가 바로 여로보암의 죄의 종교라는 것입니다. 이름은 하나님으로 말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하나님 그 자체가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돼요.
우리에게 참된 복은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복을 주시는지, 우리가 왜 복을 구해야 되는지, 결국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예요. 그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내가 어려운 거, 힘든 거, 괴로운 거 해결돼야 될 거 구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구해야 됩니다. 우리는 연약하잖아요. 세상을 살아가잖아요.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구하는 목적이 그것 해결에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구해서 결국은 우리 삶이 어디로 나가야 돼요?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되는 게 목적이 돼요. 그건 과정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자기가 그토록 간구했던 것이, 즉 자기 몸의 가시를 제하해 주기를 간절히 소망인데 하나님께서 응답 주시지 않았잖아요. 도리어 사도 바울은 거기서 깨닫죠. 이것이 나에게 은혜다. 뭐야? 왜겠어요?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니까. 이것이 이 병이 해결되지 않아도 도리어 이 병으로 인해 주께 매달리는 사람이 되어지고 주께 붙들린 사람이 되어버리니까. 솔직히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참 힘들고 어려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종교라는 것들이 그렇잖아요. 종교를 통해서 뭔가를 얻기를 원하는 것이고, 내가 무엇을 이루기를 소망하는 것이고, 내가 좀 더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고, 그렇죠? 불교 용어들로 곧 석가탄신일이 다가오는데 왜 치성을 드리고 불공을 드리고 등불을 왜 답니까? 부처님 그 자체가 목적입니까? 아니잖아요. 내가 무엇을 얻기 위함이고 이루기 위함이잖아요. 다른 종교는 안 그럽니까? 심지어 우리 기독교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많죠. 그렇죠? 하나님 믿음은 뭐도 잘 되고 뭐도 잘 되고 이루어지고 해결되어지고 그것이 목적이 되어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라고 하죠. 이게 여로보암의 죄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렇죠? 어떤 대가를 치르셨어요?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우리가 뭐 어떤 거기에 용서받을 만한 대가를 치렀나요? 자격이 되었나요? 아니잖아요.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비로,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 어떤 표현에 의하면 하나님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미 그것을 우리에게 주실 것들은 가장 중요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게 해 주셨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셨고, 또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또한 지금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복을 이미 주셨는데, 그렇다면 우리의 목적은 어디에 있어야 돼요? 우리의 삶은 어디로 향해 가요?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이요. 그 이미 내가 받은 게 엄청난데요. 비교할 수 없는 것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것 있잖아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이것은 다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너희의 쓸 것을 이미 아시고, 왜요? 아버지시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그러면서 결론은 뭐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바로 이것입니다. 신앙의 최종 목적은 분명히 하십시오. 분명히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입니다. 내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 함께하는 그 삶이 돼 우리의 목적이에요. 그런 가운데 필요한 것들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죠. 그게 목적 자체가 아니라 그렇게 참된 목적을 위해서 나에게 필요한 그것들, 내가 나를 가로막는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향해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름기둥과 불기둥 허락해 주시고, 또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걸 가르쳐 주기 위해서 그 만나와 메추라기를 빠짐없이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항상 주신 분이 우리 하나님 아니십니까? 과연 우리는 어떠냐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도구가 되어버린 것은 혹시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여러분, 계산 정확히 해야 됩니다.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보다 더 가치 있는 건 없어요. 비교할 수 없어요. 하나님보다 더, 그분의 자녀가 되는 것 이상의 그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서 그 보화가 담겨있는 밭을 산 그 농부처럼, 또한 그 값진 가치를 매길 수 없는 그 진주를 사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들을 팔아버린 그 진주장사 이야기처럼, 우리가 참된 목적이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게 무엇인지, 그것이 이미 나에게 허락되었음을, 그것도 어때요? 우리가 지난번에 예정론 얘기하면서 주일 오후에 세상을 창조하기 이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정하셨다고 그랬잖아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흔들 수 없다라고, 바꿀 수 없다라고. 사람이야 관계 속에서 뭐 수틀어지면, 마음에 안 들면 관계가 깨지고 뭐 이러지만, 그러한 것들이 생기기 이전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거든요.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그 소중한 가치를 놓치지 않고 향해 나가는 것, 그것이 다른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는 걸 분명히 알고 나아가는 바로 거기에 있다는 것이죠. 결국 북이스라엘의 이 내용을 통해서 열왕기 내용을 통해 여로보암이 죄에 떠나지 않았다는 것은 자기 수단을 위해서 하나님을 자기 수단으로 삼아버린 자들은 결국 어떻게 되었다? 멸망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목적이 되지 않는 자들, 결국 멸망뿐입니다. 그 주어진 것도 다 빼앗기고 슬피 울면서 이를 가는 감옥에 있는, 어둠 속에 있는 것이죠. 내가 만달란트 은혜를 입은 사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찬 거죠, 뭐. 그래서 기독교는요, 그런 의미에서 종교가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말하는 종교가 아니에요. 종교는요, 뭐예요? 그 종교를 통해서 자기를 이루기, 자기 목적을 이루기 위한, 최종적으로 자기가 목적이지만, 우리들은요, 뭐예요? 하나님이 목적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간구하는, 먹을 걸 달라고, 또한 입을 걸 달라고, 이 문제 좀 해결해 달라고, 그렇지 않으니까 내가 하나님의 사람을 살아가기 참 힘들다고, 시험에 든다고 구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기독교는 뭐예요? 그런 면에서는 종교가 아니에요. 분명히 다른 종교와 비교할 수 없는, 아니 차원이 다른 것이죠. 목적하는 바가 다른데, 거기에 대해서 이 청년은 깨닫지 못하고 돌아가고, 우린 과연 어떠하냐라는 것입니다. 우린 과연 어떠하냐.
하나님 한 분만이 나의 유일한 목적입니다. 내 삶의 목적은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게 하나님만을 섬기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만을 섬기는, 종교, 기독교만 다닌다 아니에요. 하나님만을 섬긴다라는 거예요. 잘 분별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진리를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이 보화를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간구하지 말라는 것 아닙니다. 간구하는데 간구하는 목적이 어디 있느냐? 그것을 분명히 안다면 주시지 않은 하나님의 뜻 앞에서도 내 뜻과는 다른 결과가 주어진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붙들린 자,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 자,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자가 된다면 그거는 너무나 감사한 일이고 은혜가 되는 것이죠. 혹여나 이 가운데 안타까운 그 여로보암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한 분이 계시다라면 이제부터라도 우리가 분명히 하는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목적은, 삶의 모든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 하나님 한 번뿐입니다. 하나님 닮아가는 것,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게 복이라는 것 분명히 아시고 헛된 것에 마음 뺏겨서 진짜 참된 것을 놓치지 아니하는 진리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을 또한 안타깝게 여기시고 사랑하셔서 변함없는 진리의 말씀, 또 북이스라엘의 이러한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돌이켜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나를 위한 수단으로 삼아버리는 이러한 교만을, 죄악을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나의 신앙의 최종 목적이 되게 해주시고 나의 참된 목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